안녕하세요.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공항.
공항? 공항에 왜 가요?
제주도 갈라.
와, 우리 재미있게 제주도 여행합시다.
네.
모이세요. 엄마!
신우, 이준이,
화이팅! 저희 설 연휴가 조금 길어서 신우 이준이랑 함께 겨울 제주도를 구경하러 갑니다. 신우 씨는 왜 안경을 썼죠?
안경 쓰고 싶어요.
안경 쓰고 싶어서 쓴 거예요? 너무 예쁘네요.
나까지. 이거 찍을 때는 어떻게 해?
이거 엄마 제주도에서 만나요 하고 엄마 가르쳐줄게. 시작. 여기 보세요.
제주도에서 만나요.
제주도에서 만나요.
제주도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오, 엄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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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하나, 둘, 셋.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아, 너무 추울 줄 알고 약간 눈썰매 탈 생각으로 왔는데 지금 날이 엄청 더워요. 너무 더워서 반팔 입었어요. 진짜 덥지? 깜깜하게 나오네. 사장님, 사장님, 도착했어요. 사장님, 사장님, 도착했어요. 도착했어요. 들어가시죠. 똑똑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 제주도에 사시는 분들이신가 봐요. 인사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사시는 분들이세요? 아니에요? 그럼 어떤 분들인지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신우랑 이준이.
신우랑 이준이에요?
네.
와, 여기 숙소 어때요?
아주 좋아요.
엄청 좋죠?
수영장도 있고, 귤도 있고, 그 귤 밖에 따서 씻지도 않고 먹어도 돼요.
네. 귤도 있고요. 진짜요? 귤 따서 먹은 거예요?
네.
저 바깥 여기, 여기, 여기요?
네.
와, 저기 혹시 숙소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저 안내 좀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아끼는 거, 저희가 보여드려 이거 있어요.
근데 방금 오신 분들 아니에요?
여기 숙소는 제가 진짜 몇 년 전부터 와보고 싶었던 숙소였는데 자리가 잘 나지 않아서 마침 근데 명절에 자리가 있어가지고 저희 사실 못 올 뻔하다가 가까스로 온 숙소이거든요. 약간 귤밭에 있는 그런 숙소예요. 지금 약간 숙소 여기 사는 사람들 같아 니네. 이런 것도 있네. 이거 한번만 타봐봐 신우야. 되나 안 되나 보자.
이거 진짜 미끄러워.
뭐라고?
봐봐, 태.
응.
진짜 미끄러워. 봐봐.
오!
엄마도 해봐. 진짜 미끄러워.
나도 해볼까? 엄마 해볼 테니까 찍어줘, 신우가.
응.
진짜 미끄럽다! 되게 조그만데 잘 미끄러진다.
그치? 나도. 역시 제주도 귤은 맛있지.
오! 미끄럽지?
그리고 이것 봐봐, 이거.
뭐야 있어?
기차 레일도 있고, 기찻길도 있고, 소금놀이도 있고, 두더지 게임도 있고, 인형도 있고, 책도 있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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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도 있다, 진짜. 너무 좋다.
그리고 이것도 있어.
뭐?
이거.
아, 블럭도 있네. 너무 좋다. 그리고 여기, 야, 여기가 자는 데인가 봐.
장난감을 여기다.
신우랑 이준이 여기서 자라. 그리고 여기가 좋은 게 여기가 밖에 다 귤이 있는데 이거 다 따먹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거기에서 100배, 1000배, 10,000배 따먹어도 된다고 했.
100개를 먹어도 된다고 했어요.
네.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물을 전혀 그냥 뭐 출렁먹으면 돼.
우와, 2층 여기 천장이 보인다.
그리고 거기 샤워장, 아니 엄마, 그리고 샤워장에 놀잇감 있다.
샤워장이? 진짜? 언제 그걸 또 발견했어?
오, 맞아, 있어.
어디, 어디?
일로 와봐. 문어들이 막 수영하고 있어.
아니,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인데 어떻게 이렇게 다 속속들이 알고 계시는 거죠?
문어들 내가 다 봤어. 이거 아니 여기가 아니었지. 어디였지?
여기도 한번 이렇게 손을 닦는 곳이 있고, 화장실이 여기 하나 있고, 옷장도 있고, 응?
여기 이거 봐봐. 아니 이거 봐보라고. 아니 엄마. 문어들이 이렇게 놀고.
우와, 재밌겠다. 여기서 목욕하면. 그리고 요런 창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약간 이 욕조에 몸을 담그고 바깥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약간 master bedroom인가 봐요. 이렇게. 너무 좋다. 이 흔들 의자에 앉아서 바깥에 있는 풍경을 보는 게 너무 좋아요. 이렇게 바깥을 보면 바깥은 온통 다 귤밭이에요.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이 귤밭 끝에 저기 트램폴린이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저기서 막 뛸 수 있게끔. 그리고 짜잔! 여기에 작은 수영장도 요렇게 있어가지고 여기서 수영을 할 수 있는 거죠. 저기가 아까 신우 이준한테 자라고 했던 바로 그곳이에요. 와, 진짜 좋다. 뭔가 되게 겉만 번지르르한 그런 숙소가 아니라 약간 진짜 생활하면서 편안한 집 같은 그런 숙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엄청 손님을 많이 맞아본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네요. 이 숙소 이름은 이 좋은 순간이라는 숙소예요. 근데 예약이 아주 힘들어요. 아주 힘들어, 아주. 이준아, 숙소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면 높이 점프! 마음에 드는 만큼 점프!
이만큼 들어요?
그만큼 마음에 들어요? 여긴 뭐지? 아, 여기도 화장실이 하나 또 있어. 되게 좋다. 진짜 편안하네.
몰라.
와, 진짜 좋아요. 이렇게 아침 먹으라고 누룽지랑 빵도 있고, 안에는 고추장, 쌈장, 된장, 간장, 국간장, 우유도 있고요. 시리얼도 있고, 착즙 주스도 있고, 달걀도 있고, 벌레 물린 데 바르는 약도 있어요. 이렇게. 세심하다. 훨씬 좋은데요, 와서 보니까.
근데 꼬리.
처음으로 초밥을 먹습니다. 아.
많이 뜨거우세요?
오! 쑥 넣어, 쑥 넣어, 쑥 넣어.
그리고 비교할 때도
쑥 넣어. 여기서 이제 잘라, 잘라, 응, 잘라, 앙. 그렇지. 어때? 어때?
오, 우동 나왔다.
어때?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끝까지 먹어봐.
아! 우동 등장. 내 목적이 왔다.
우동입니다.
내 목적이 왔다.
엄마 여기다 덜어줄게.
우동을 먹었더니 물이 아예 얼굴에 튀겼어.
우동 진짜 맛있다. 아, 우동 되게 맛있다.
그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뭐가 장난 아니야?
뜨거워.
아, 튀김옷만 먹으면 어떡해. 새우도 먹어야지.
새우?
응, 그렇지. 안 깨물어. 그렇지. 잘 먹네.
아,
맛있어?
이것도
<laughs> 어때? <laughs> 매운 새우깡 오늘 첫 도전인 것 같은데요. 아, 엄마 이제 맥주 마시니까 너무 기분이 좋다. 아, 내일은 제주도에 대설특보가 내려졌어요. 눈이 많이 온다고 합니다. 사실 저는 겨울 제주도에 눈을 보러 온 거거든요. 내일은 눈 쌓인 곳에 가서 눈썰매도 타고 눈에서 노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질러! 안 오네요, 여러분? 다시요. 내일은 제주도에서 눈을 마음껏 즐겨보겠습니다. 너무 누구를 위한 여행이에요? <laughs> 짠! 짠! 대박이야, 신우야, 이리 와봐. 우와, 눈이다. 우와. 우와, 밤새 눈이 왔나봐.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그치?
시켜 먹어야겠다.
왜, 오늘 왜 시켜 먹어야 돼?
나가기 귀찮아, 옷 입는 거.
아, 무슨 소리야. 또 나가서 구경도 해야지, 눈 구경.
아니. 싫어요. 안 돼요.
왜? 나가서 구경도 해야지.
도와주세요.
대박 사건입니다. 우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잖아요, 지금.
네, 맞아요.
이거 눈보라가 치는데요? 이 바람을 어떻게 하면 좋죠? 여러분, 우리 바깥 나갈 수 있을까요?
내가 아니라.
우와. 테라로사 커피에 왔습니다. 신우는 빵오 쇼콜라를 먹습니다. 맛있어요?
빵.
너무 맛있어?
응.
엄마도 한 입 줘봐봐. 이준이는 뭐 먹어요?
빵을 빵을 가요.
까놀라. 까놀레.
빵을 아까 놀래.
까놀레. 맞아, 까놀레. 맛있어? 우와.
어떻게 이걸 커피로 그릴 수가 있어?
카푸치노.
어떻게 그린 거야?
이걸 이렇게 그림 그리는 기술이 있어.
진짜 맛있구나.
No.
진짜 맛있네. 네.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은데?
우리만의 시간.
우와, 눈이 진짜 많이 옵니다.
해야 돼.
지금 가는 오름은 높지 않은 오름이야. 그래서 아무도 밟지 않은 눈을 밟는 거야, 얘들아.
아,
아무도 밟지 않은 눈을 밟을 때 그 느낌이 얼마나 좋은 줄 알아? 지금 가는 오름은 이승악 오름입니다. 그렇게 유명하진 않은데 여기 저희 그 펜션 주인분께서 추천을 해주셨어요.
응.
사람도 많이 없고 좋다고. 나 무슨 영화 속에 나오는 것 같아.
그냥 가는 것 같아. 우리도 모르는 저 나무.
바로 제가 꿈꾼 제주입니다. 제가 원했던 겨울 제주가 바로 이것입니다. 엄마가 겨울 제주도에 오고 싶었던 이유가 바로 이거야. 이런 눈 속을 가고 싶었어, 엄마는.
아니 뭐야?
Let's go! 출동 준비 완료! 오! 너무 아름다워요. 어떡하죠? 어떡하죠? 진짜 예쁘다. <laughs> 와, 너무 행복한데? 와, 너무 좋다.
엄마 눈사람 여기 있어.
아, 눈사람 좀 보여주세요. 아, 너무 예쁘다. 오, 안녕.
삼촌은
나와. 오, 오, 오.
괜찮아?
일어나, 괜찮아, 일어나.
이준아. 이준아, 괜찮아?
<laughs> 혹시 눈사람이세요?
이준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 와, 여기 아무도 없어, 근데. 와, 진짜 대박이에요. 와, 너무 행복하다.
꽉 잡아, 꽉 잡아.
우, 재밌어요, 여러분. 우, 너무 오르막길을 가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손 흔들어줘, 신우야. 오, 우리 셋이 같이 갑니다. <laughs>
Let's go.
아, 재밌어요.
제발 집에 가자.
갈 거야. 집에 갈 거야, 이준아. 이준아, 집에 갈 거야.
제발 집에 가자. 제발, 제발.
나 너무 재밌는데. 너무 추웠어? 어. 따뜻하게 해줄게. 울지 마. 알았지? 울면 얼굴 다 얼어. 알았지? 어휴, 형아가 다 눈 털어주네.
아, 추워.
너무 추워, 이신우야? 그래, 조금 재밌었지?
응, 아니야.
<laughs> 조금 재밌지 않았어?
아니, 재밌는 조금도 없었어. 재밌는 조금도 없었어.
재밌어요, 여러분!
진짜.
내 얼굴 좀 봐!
나 안 좀 해.
아, 우리가 생각했던 거랑 조금 다르다, 그지?
아, 내가 원했던 건 눈싸움하고 막 재밌게 썰매 타고 이런 거였는데 이건 너무 춥잖아.
응. 그니까. 나도 너무 깜짝 놀랐다. 나도 처음 와봐서 그래. 아우, 얼굴이 너무 아프다.
아니, 왜 추운 데서 놀아? 뭐 따뜻한 데서 놀아야지.
알았어.
꽉 잡아, 꽉 잡아.
후퇴했습니다. 너무 추워가지고 집으로 돌아가서 눈을 즐겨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던 그림은 이런 그림이 아니었는데 아이들이 너무 우네요.
우리 집에 온다면서 왜 식당에 왔어?
밥 먹고 집으로 갈 거예요.
왜?
아까 그 이승악 오름은 <laughs> 이승악 오름에 우리가 갔다 온 건지 모르겠네. 꿈이었던 거 아니야? 꿈 아니었어? 우리 거기 갔다 온 거?
꿈 아니었어?
꿈인 거 같아. 꿈이었지? 아까 죽을 것 같다고 그랬잖아. 제발 집에 가자고 그랬잖아. 그지?
엄마 꿈이잖아.
그거 꿈이었지, 우리? 거기 갔다 온 거 꿈이었지?
아니, 실제였는데?
우리 그런 데 안 갔지? 맛있는 밥입니다.
나
먹어 이준이가.
여기는 저희 집 숙소 근처에 있는 박용식당이라는 곳이고 하루에 30인분만 판매한대요. 그리고 매주 메뉴가 바뀐다고 합니다.
왜 무슨 말이야?
향토 음식만 먹잖아요. 돼지고기, 갈치조림, 회 막 이런 것만 있으니까 이런 가벼운 한 끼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왜 엄마만 계속 찍어 나 좀 찍어.
아, 너 좀 찍어?
응.
알았어.
아.
많아.
빨리 뭐 휴가라서 빨리 가가지고 저희 공항에 올라와서 시간인지 아니면.
집이 좋다.
집이 좋다. 집이 하나 또 좋다.
집이 좋네. 역시.
집이 좋아. 역시 집이야.
역시 집이야.
역시.
<laughs> 우와, 바로 여기입니다.
우와! 느껴져 따뜻함이. 따뜻함이 느껴져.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아, 저희 신우가 요즘 수영이 엄청 많이 늘어가지고 방수를 할 수가 있거든요. 오, 우와, 우와, 진짜 잘해. 신우야, 그 안에 들어가서 수영하는 것도 보여줘. 준비, 시작!
예,
오. 야, 너무 네가 간 거리에 비해서 튀기는 물이 너무 많아.
준비, 시작!
야! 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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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잘해. 우와, 진짜 잘한다, 신우야. 우와, 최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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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신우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돌아. 오이 잘해. 한 바퀴 더. 옳지, 잘하네. 점프, 점프. 어이, 잘하네. 잘했어. 자, 한 번 먹어. 물개가 따로 없군. 한 바퀴 돌아.
우리가 언제 제주인 거지?
한 바퀴 돌아. 옳지, 잘하네. 자, 하나 더 먹어.
네.
하나 더 먹어.
나는
재주를 잘 부리니까.
너?
야, 너네가 수영하고 있는 동안 밖에 눈이 더 많이 내리고 있어. 우와.
아니면 귤 따오던지.
귤 따올까, 엄마가?
응.
알았어, 엄마 귤 따올게. 기다려봐.
처음 귤 따온 게 제일 맛있어.
이게 원래는 12월에 다 떨어져야 되는 귤이었대요. 근데 이번 연도에 워낙 그 풍년이어서 아직까지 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차피 다 떨어져야 할 거라서 다 먹으래요. 따서. 와, 근데 귤이 막 너무 차가운데? 와, 귤이 너무 차가운데?
아,
한 바퀴 돌아! 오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제주 무료인데.
아, 신우 한 바퀴 돌아, 이리 와. 한 바퀴 돌아. 어이 잘하네. 어이 잘하네. 엄청 차가운 귤이야. 진짜 차갑지? 맛있어?
짠! 또 밤새 또 눈이 내렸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엄청 맑아요. 짜잔! 진짜 날씨가 너무 맑죠? 쨍그랑하고 소리가 날 것 같아. 하늘도 너무 예쁘고. 그래서 오늘은 어제 실패했던 이승악 오름에 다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예! 박수 치세요. 박수! 뭐예요? 도전하시겠습니까? 더 크게! 네! <laughs> 좋습니다. 저쪽에 한라산 보여요? 한라산 여러분? 저게 한라산이에요, 여러분. 우와, 오늘 날씨가 너무 맑아가지고 한라산이 너무 잘 보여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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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라산. 우와. 아, 너무 아름답다. 아, 저 뒤엔 정말 안 아름답다. 우와. 어제랑은 되게 다른 모습이에요. 여기 엄청 평화롭습니다.
내가 이미 너무
자, 어제는 막 눈보라가 치고 그래서 그랬는데 오늘은 굉장히 평화롭고 하늘도 이렇게 맑아가지고 진짜 너무 예뻐요. 저희는 걸어서 삼나무 숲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겨울 등반 같은 느낌이 됐는데요. 오, 너무 예쁘다 여기. 우와, 되게 신비롭다. 우와, 너무 아름다워요. 내가 바로 원하던 거야. 제가 바로 원하던 게 이거예요. 너무 아름답다 여기. 진짜 눈 세상에 온 것 같아. 요정들이 나올 것 같아. 근데 조금 힘든데 너무 상쾌해요.
오름은 일로 가는 거야.
신우 안녕. 잘 가. <laughs> 신우 괜찮아? 오, 간다. <laughs> 재밌어요, 여러분. <laughs> 오, 조심해. <laughs> 아, 재밌겠다. 시작. 아! 오, 무서워. 오, 너무 무서워. 아, 우와, 진짜 무섭다.
나도.
야, 진짜 재밌다, 근데. 예, let's go!
머리가 얼마나 커야.
진짜 멋지게 만들자. 이준아, 우리도 만들자.
아니, 그러면 그것보다 더 커질 것 같은데.
해봐, 일어나봐. 대박! 진짜 크다!
내 거는 조금.
우와, 진짜 크게 만들었다, 신우야. 아, 우와. 우와, 진짜 잘한다. 엄청 커졌네.
엄마 하나도 안 도와줬어.
하나도 안 도와줘. 이준이 혼자 이렇게 잘했어. 괜찮아? <laughs> 이준이 쓰러졌어, 어떡해.
아, 이게 몸이야, 두 개가.
이게 몸이라고?
에, 이게 몸이라고?
아직 이거 몸이야. 맞지?
어, 맞아. 이게 몸이야.
이게 몸이 하나야? 머리 올릴 거야, 이제?
계속 붙여.
응.
아, 그럼 붙여. 계속 붙여.
크게 만든다고 했잖아. 우리는 아무도 못 본 눈사람을 만들 거야.
응.
어마무시한 거 만들 거야.
아니, 왜 굳이. 눈이 너무 어렵다.
넣어야 돼, 약간.
<laughs> 눈. 신우야, 어때? 마음에 들어? 어?
응.
눈. 얘 왜 이렇게 화가 나서. 이준아, 얘 피노키오인가 봐. 코가 이렇게 길어. 거짓말을 너무 많이 했나 봐.
보여줘, 보여줘.
하나, 둘, 셋.
엄마 봐.
하나, 둘, 셋. 짜잔! 와, 우리 정말 멋지게 잘 만들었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엄마!
신우. 이준.
화이팅! 예! 너무 성공적이었어요. 아, 삼촌도 해줘.
삼촌도.
시작. 엄마!
신우. 이준.
삼촌!
화이팅!
화이팅!
너무 성공적인 제주 겨울 여행입니다. 행복해요. <laughs>
손 한번 들어주세요.
안녕. 우리 너무 행복해요. 우리 너무 행복해요. 안녕.